예, 우리가 저번에 공간상의 거리 변위란 개념을 얘기할 수 있고, 얘는 얼마나 움직였냐, 얘는 어디에 있느냐에 대한 어떤 질문에 대한 답을 가르쳐주는 물리량이랬죠. 그런 걸 측정할 수 있고, 기호는 에스알. 그 다음에 얘는 시간으로 한 번 더 나누면 어떤 물체의 움직임에 대해서 빠르기를 구할 수 있는데, 속력이란 속도라는 개념이 나온다. 속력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지만 어, 시간분의 거리로 구하고 얼마나 빠르냐에 대한 개념이고, 속도는 시간분의 변위를 계산해서 어, 속력과는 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어디로 얼마나 빠르냐도 나오지만 어디로 얼마나 빠르냐라는 방향도 같이 포함하게 돼서 이렇게 화살표를 붙이게 된다라는 얘기 했었죠. 그리고 이제 만덕이가 학교 가는 얘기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만덕이가 만약 집이 여기 있고 학교 여기 있고 이렇게 둘러간다면은 이게 실제로 움직인 양이 돼서 거리는 육백 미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은 변위는 처음과 마지막을 이은 직선과 방향, 예를 들어서 변위는 삼백 미터 북동 또는 뭐 북동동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여기서 음 만약 시간이 백 초 걸렸다, 이제 열로 빨리 갔다면은 빠르기를 구할 수 있는 문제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때 이제 생각해 보는 것들이 속력과 속도에 대해서 네 가지 개념이 있다. 평균값이냐, 순간값이냐, 그리고 속력이냐 속도에 따라서 어, 투 바이 투로 네 가지 개념이 있는데, 일단 이 위쪽에 있는 평균값은 뭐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얘가 순간순간 얼마나 실제로 움직이는 속력 속도보다는 계산하기 편하려고 대략적인 평균값을 구하는 거라고 했었죠. 그래서 어, 지금 옆에 버스가 지나가네. <laughs> 그래서 어, 속력, 속도 이걸 같은 경우 구하면 평균 속력은 어떻게 되겠어요? 시간분의 거리, 움직인 거리 이렇게 돼가지고 어, 백 초분에 육백 미터, 어, 그래서 육 미터 per sec 하지만 평균 속도는 시간분의 움직임 변위가 돼가지고 어, 백 초분에 삼백 미터, 그래서 삼 미터 per sec 위 상황에 대해서 구해줄 수 있다. 그렇다고 얘기했죠. 맞습니까? 아니라고 했죠. 항상 변위는 뭐다? 정확하게 보려면 이런 단계에서 변위는 삼 미터 북동 이래가지고 여기도 북동, 그래서 방향이 포함된 어, 물리량이고 그 결과인 평균 속력이, 어, 속도는 방향이 포함되어야 된다. 왜냐면 속도니까. 뭐 이런 결과였죠. 그리고 얘는 평균값이기 때문에 만덕이가 학교를 갔을 때 항상 속력이 육이고 항상 속도가 삼이고 그렇진 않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야, 만덕이 속력 엄청 빠르더라 또는 만덕이 참 속도 빠르다 뭐 이런 얘기할 때 별로 구별 없이 쓰는데 그 이유에 대한 얘기도 했었죠. 그때 이제 왜 그러냐면은 속력과 속도를 보통 얘기할 때 속력, 속도 어떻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쓰는 물리적인 얘기를 할 때 어, 실제로는 평균값을 생각하지 않고 야, 저 치타는 굉장히 속력이 빠르다, 아니면 기차 케이티엑스는 굉장히 속력이 빠른 어, 어떤 탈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할 때, 또는 케이티엑스는 굉장히 속도가 빠르다 이런 얘기를 할 때는 전부 다 그 순간을 떠오르는 순간적인 개념이라고 했죠. 일상생활에 쓰는 물리적인 개념은. 그래서 속력 속도라고 할 때 일반적으로 평균 속력 평균 속도를 지칭하는 게 아니라 순간값을 지칭하는 겁니다. 그런데 순간값을 구할 때는 어, 사실 수학적으로 이렇게 계산하기 힘들기 때문에 대략적인 평균값을 구하는 것을 먼저 한다는 거죠. 중학교 때부터. 그죠? 근데 실제로 이건 정확한 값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우리가 일반적인 속력 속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기계를 사용해서 예를 들어 차를 타고 움직이다 보면 속도계가 나오잖아요. 과속에 안 걸리기 위해서는 그 순간 속도를 또는 속도의 크기를 구하기 위해서 속도계를 보는 거죠. 그렇게 기계에 의지하거나 아니면 수학적인 방법으로 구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어, 미분의 개념을 쓴다고 그랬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떤 물체가 움직일 때 어, 내가 여기에서 A 지점이라고 할 때 A에서의 순간 속력 또는 속도를 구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한댔어요? 어, 여기 어, 우리가 일단 평균 속력을 구할 수는 있다. 예를 들어서 시간이 만약에 한 이 초 걸렸을 때 얘가 여기 와 있다. 그러면은 A에서 B까지의 평균 속력을 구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죠. 어, 시간분의 움직인 거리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대략 이 A에서의 속력에 가깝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는 거죠. 왜냐하면 아주 짧은 시간에 평균 속력을 구하면은 여기의 속력과 얼추 비슷하다 이렇게 하는 거죠. 어, 그러면 이때 S는 요 거리가 델타 S가 되겠죠. 맞죠? 그죠? 어, 뭐 직선으로 움직일 수도 있는데 일반적인 그냥 아무, 아무런 랜덤한 운동이라고 생각합시다. 근데 만약 이거를 어, 평균 속도는 어떻게 되겠어요? 만약에 평균 속도, 평균 속도는 여기에서 조금 다르죠. 시간분의 거리가 아니라 변위가 되죠. 그리고 방향도 있지. 근데 얘도 어느 정도로 이 지점에서의 순간 속도랑 비슷하겠죠. 그래서 변위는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요게 이 초 동안에 변위가 됩니다. 근데 만약에 얘를 시간을 더 줄여준다. 그래서 일 초로. 네, 일 초로. 그럼 한 절반만 간다. 더 짧게 갈 수도 있고. 여기 와 있다라고 합시다. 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거리는 더 짧아지고 시간이 짧아지면서, 그리고 물론 변위도 더 짧아지겠죠. 이렇게 되겠지. 그때 만약에 또 다른 평균 속력, 평균 속도를 구하면, 음, 얘는 시간, 짧은 시간분에 더 짧은 거리, 그리고 얘는 더 짧은 시간분에 더 짧은 변위, 이렇게 되겠죠. 그럼 보, 봅시다. 이게, 이것도 얼추, 어, A 지점에서의 또 다른, 음, 순간속도, 또 다른 순간속도 이상하네. 예, 비슷하겠죠. 이 A 지점의 순간속도와. 근데 이 값하고 이 값하고 어느 게 더 이 지점에서의 순간속력, 순간속도에 가깝겠습니까? 당연히 얘가 되겠죠. 어. 왜냐하면은, 어, 더 짧은 시간에 잰 평균 속력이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어, t 값을 굉장히 작게 만들면 아주 짧은 시간에 짧은 거리, 아주 짧은 시간에 짧은 변위, 이렇게 해서 아주 짧은 시간에 음, 음, 순간 속력, 순간 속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 값은 점점 어떻게 되겠어요? 아주 짧은 시간에 가면 얘는 아주 짧은 시간에 짧은 거리가 되면은 이 지점의 순간 속력을 구하는 그런 개념이 되겠죠. 그리고 아주 짧은 시간에 아주 짧은 변위가 되면 이 지점의 순간 속도가 되겠죠. 그죠? 그런데 아주 짧은 시간으로 가면 갈수록 그때도 얘기했지만 어, 거리와 변위의 차이는 없겠죠. 음. 왜냐하면은 곡선하고 직선의 차이가 없어지니까. 그러면 이것과 이것의 크기는 완전 동일하게 됩니다. 그럼 뭘 할 수 있다? 어, 순간 속력과 순간 속도의 크기는 동일하다. 그래서 속력과 속도의 크기를 일으키는 이 기호는 같다라는 것이. 대신 아주 짧은 변위라도 뭔 존재한다? 북동 방향이다 라는 방향은 존재하겠죠. 속도인 경우. 그래서 얘는 이렇게 화살표만 있는 걸로 구별하게 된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리가 일상생활에 얘기하는 속력 속도라는 개념은 자기도 모르게 순간값을 생각하게 되는 거고, 평균값은 대략적인, 대략적인 값을 구하기 편하기 위해서 그냥 수학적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안 그러면 미분값을 굉장히 복잡한 경우에 도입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일반적인 속력 속도는 순간 속력 순간 속도인데 항상 그 값은 같습니다. 순간적으로 시간분의 거리와 변위의 크기는 같기 때문에. 하지만 차이가 있다면 방향이 있고 없고 차이가 된다. 별 차이 없어 보이지만 이게 나중에 크죠. 아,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해봐야 될 것은 뭐냐면은 어, 쌤이 물리학 일 교과서를 살펴보니까 역학 부분에 있지 않고, 역학 부분에 있긴 하죠. 어, 뒤에 이제 상대성 이론을 할 때 나오는 것 같은데 상대 속도를 좀 알아봅시다. 상대 속도. 어, 상대 속도라는 것은 뭐냐면은 내가 움직였을 때의 속도죠. 예를 들어서 어, A라는 물체가 봤을 때 B의 속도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됩니다. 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얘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A가 A에 대한 B의 상대 속도 이렇게 돼가지고 A가 관찰자예요. 그리고 B가 어, 목표, 목적, 어, 관찰되는 거죠. 어, 목표물, 목적물. 나중에 한번 정리해 봅시다. 어떤 B란 물체가 움직일 때 A란 관찰자가 봤을 때의 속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첫 번째가 선생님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상대 속도는 관찰자의 속도를 빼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상대 속도는 벡터의 문제다. 벡터의 문제다, 이건 무슨 말이겠어요? 음, 방향을 생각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방향. 어, 그렇죠. 우리가 이제 일 차원에서 생각할 때는 큰 문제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어, 이제 이 차원, 삼 차원 확장하려면은 이런 어떤 벡터의 개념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상대 속도라는 개념이 이제 관찰자의 속도를 뺀다니까 브이비 속도 벡터입니다. 빼기 브이에이 속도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개념이 왜 필요하냐면은 보통 이제 물체의 속도, 뭐 치타는 엄청 빨리 달린다, 아니면은 저 친구는 굉장히 속도가 빠르다, 아니면 뭐 기차의 속도가 엄청 빠르다, 나중에 뭐 비행기 얘기도 하겠지만, 그때 보통 관찰하는 사람들이 어, 어떤 관성계, 가만히 있어서 관찰하죠. 빠르다, 느리다. 근데 뭐 우리 그런 경우 많이 봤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 폰으로 관찰한다 칩시다. 여기 지금 준비실인데 지금 정리 덜 됐는데 제가 이렇게 들고 어, 이렇게 봅니다. 화분이 있는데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죠.
뭐 별거 아닌데, 그죠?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죠. 자, 이런 상황을 생각했을 때 어떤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은, 어, 이 화분의 속도는 지금 얼마입니까? 원래는 영이죠. 예, 영인데 내가 이렇게 움직이면 어, 어떻습니까? 어, 너무 싱겁나요? <laughs> 어, 화분이 뒤로 가네? 어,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어떤 물체를 관찰할 때, 예, 어떤 물체를 관, 관찰할 때 속도를 재고 싶을 때 일반적으로 속력 속도라면 그 순간 속도, 순간 속력을 얘기하는 거였죠. 순간 속력, 순간 속도. 그리고 절대냐 상대냐라는 어떤 개념을 생각했을 때 상대 속도의 반대 개념이 뭐겠어요? 절대 속도죠. 보통은 이제 아무 말도 안 하면 그냥 절대 속도고 순간 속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디폴트가. 근데 만약에 관찰자가 움직이면 이 속도가 왜곡하게 돼요. 그러니까 아까 화분 같은 거 생각했을 때 화분은 뭐 생명이 있긴 하지만 움직이지 못하죠. 원래 우리가 화분이 가만히 있다고 알고 있죠. 근데 내가 관찰자죠. 내 카메라를 들든 아니면 손으로 그 아니면 눈으로 보든 간에 내가 움직이면 화분이 마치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뭐 이건 뭐 당연한 건데 굉장히 이런 상황이 중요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강물 위에서 내가 움직인다든가 아니면은 고속도로 위에서 차 A, B 내 차와 다른 차가 같이 이제 어 서로 경합을 하면 안 되지만 그렇게 서로 왔다 갔다 한다든가 이럴 때 어 상대적인 속도의 개념이 중요할 때가 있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이런 아주 쉬운 것부터 해봅시다. 어, 고속도로가 있어요. 어, 여러분이 지금 아직 면허증은 없겠지만 예, 나중에 따겠죠. 좀 이따가 곧 따게 되겠죠. 차 A가 있고 차 B가 있어요. 어, 그러면 이제 일 차원 운동은 되게 간단한데, 어, 우리 뭐 여기가 시속 내가 백 킬로미터 제한인 곳에 팔십 킬로미터 퍼 아워로 아주 어, 운전하고 있다. 실제로 이렇게 달리면 운전자 입장에 되게 답답한데, 어, 그러나 전혀 문제가 없고 잘 달리고 있는 거죠. 근데 어떤 차가 내 차가 너무 아니, 느려 터졌네 이러면서 어, 굉장히 쌩 하고 옆으로 지나갔어요. 이 차의 시속은 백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예요. 어, 어, 이런 차 많이 있습니다, 고속도로에. 그러면 내가 볼 때 이 자동차의 속도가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이렇게 관찰자가 가만히 있지 않고 움직이고 있을 때 상대 속도는 어떻게 되냐면은, 어, 결국 이거는 그냥 직관적으로 풀 수가 있죠. A가 봤을 때 B 자동차의 속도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앞으로 사십 가는 것처럼 보이겠죠. 어, 왜냐면 너무 쉬운 문제니까. 하지만 이거를 조금 더 정석적으로 풀어봅시다. 어떻게 되냐면은 어떻게 안 됐다? 상대 속도는 관찰자의 속도를 뺀다. 어, 그리고 벡터의 문제다. 방향을 잘 생각해야 된다. 이 생각을 해보면은 브이에이비는 음, 누가 관찰자죠? A가 관찰자죠. 그래서 브이비 빼기 브이에이 이렇게 됩니다. A의 속도를 빼는 거죠.
자, 그리고 그러면 브이비가 얼마입니까? 백이십. 그리고 관찰자인 A의 속도는 어떻게 됩니까? 팔십. 뺀다. 이게 이제 관찰자의 속도를 뺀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상대 속도는 뭐다? 벡터의 문제입니다. 이 두 번째가 또 중요한데, 어, 여러분 그냥 여기서 사십 하면 끝이지만, 어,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 만약에 이 차가 반대편에 있어. 이게 중앙분리대가 있고 얘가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어, 이쪽으로 가는 거죠. 제끼는 게 아니라 백이십으로. 그럼 어떤 상황이 되겠어요? 똑같은 문제를 이렇게 다시 풀어보면 이 차가 A라는 내 관찰자가 봤을 때 B가 어떻게 보이겠어요? 음, 딱 봐도 이백으로 지나가는 것처럼 굉장히 빨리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런 경우 어떻게 되냐면은 백이십 빼기 관찰자가 백이십이니까 팔십, 사십 이게 아니란 말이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시 처음 문제로 돌아와서 상대 속도라는 것은 벡, 엄연히 벡터이기 때문에 속도, 방향을 설정해 줘야 됩니다. 직선 같은 경우는 뭐 동쪽, 서쪽 하는 것보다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로 다 해결하니까 오른쪽을 플러스, 왼쪽을 마이너스로 갑시다. 플러스는 오른쪽으로 가는 방향, 마이너스 왼쪽으로 가는 방향, 이렇게 부호로 일 차원에서는 방향을 설정해 줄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보면 그냥 빼는 게 아니라 방, 이 속도에 항상 방향을 생각해 줘요. 이게 그냥 속력이 아니라 속도이기 때문에 B의 속도는 어떻게 되는 거죠? 오른쪽으로 백이십이죠. 요, 요 같이 가는 상황에서 그러면 플러스 백이십 이렇게 되는 거죠. 오른쪽으로 백이십. A의 속도는 어떻게 되죠? 얘도 오른쪽으로 플러스 팔십이죠. 그래서 내가 A에 타고 있으면 답이 플러스 백이십 빼기 플러스 팔십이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 사십이죠. 나는 B를 오른쪽으로 사십으로 가는 것처럼 보이게 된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음. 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아까처럼 반대로 가는 경우, 그런 경우 어떻게 되겠느냐. 그때 A가 보는 B의 상대 속도는 어떻게 됩니까? 만약 B가 이렇게 중앙분리대 반대쪽에서 이렇게 반대로 가는 경우 똑같이 해줍니다. 누구의 속도를 뺀다? 관찰자의 속도를 빼는 거죠. 그러면 B의 속도에서 나의 속도를 뺀다. 이렇게 되겠죠. 음. 그러면 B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이때 이제 잘 생각해야 되는데 B는 왼쪽으로 가죠. 그래서 마이너스 백이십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빼기 뺀다. 관찰자의 속도를 뺀다. 나의 속도는 어떻게 되겠죠? 오른쪽으로 팔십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건 단순한 산수인데 어떻게 됩니까? 구몬 수학도 아니고 초등학교 일 학년에. <laughs> 그러면 마이너스 백이십 빼기 플러스 팔십 마이너스 이백이 되겠죠. 요게 의미하는 게 뭡니까? 상대 속도는 항상 속도가 있는 벡터의 문제이기 때문에 방향이 있습니다. 그럼 얘는 뭡니까? 상대 속도의 크기가 되고 얘는 방향이 되죠.
A가 오른쪽 플러스 방향으로 하고 B가 왼쪽 마이너스 방향 백이십 가고 있을 때 A는 B를 어떻게 보게 된다? B가 왼쪽으로 이백으로 가는 것처럼 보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직관적으로 금방 어, 팔십, 어, 사십이네, 어, 이백이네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지만 이런 걸 왜 하느냐. 어, 항상 물리가 그렇습니다. 가장 쉬운 것부터 이해하고 복잡한 걸 풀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이 이 차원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어, 다른 얘기를 한번 더 해봅시다. 요걸 이해했다면 뭐 이런 상황도 생각해 볼 수 있죠. 예, 여러분 이제 수, 수능을 언제 칠지 모르겠는데 뭐 수능을 쳤든 기말고사를 쳤든 시험이 여러분 힘들게 하죠. 어, 여러분 아니면 뭐 남녀공학이니까 뭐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 이성 친구가 오늘 헤어졌다. 굉장히 기분이 더러워. 아, 근데 이제 여기 버스를 타고 가는 친구가 많다, 많더라고. 근데 그날따라 혼자 늦게까지 막 울적해 있다가 버스, 아무도 없는 버스를 타, 탄 거죠. 어, 운전사 아저씨 있고 사회적 거리두기도 하고 탔어요. 근데 어, 이게 차창이 있겠죠, 차창. 어. 그날따라 갑자기 내가 타니까 비운의 주인공처럼 비가 내리기 시작하더라. 비. 예. 비가 어떻게 <laughs> 이런 얘기하면 굉장히 어, 감상적인 얘기에 어, 뭐 이렇게 막 재뿌리는 것 같지만 비가 십 미터 퍼 세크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다 칩시다. 어. 근데 이렇게 차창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빗자국이 보이겠죠? 음. 근데 이게 뭐가 되냐면은 내가 봤을 때 B, 내가 봤을 때가 아니고 B의 절대 속도가 되겠습니다. 가만히 있는 관찰자가 봤을 때 B의 절대 속도. 차가 움직여, 앞으로. 어, 차. 차의 속도와 나의 속도는 차를 탔을 때 같겠죠? 내가 움직이는 거죠. 어, 내가, 차가 뻔한, 내가 움직인다. 근데 차가 십 미터 퍼 세컨의 속력으로 가고 있다는 거지. 그때 이게 창문이라 칩시다. 어. 그럼 창문에 비치는 빗방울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아주 쉽죠? 처음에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내리다가 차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나중에 이렇게 내리겠죠. 어. 여러분 미워 이래서 막 달리면 눈물이 뒤로 막 가죠. <laughs> 막 그런 것처럼. 자, 이 궤적이 정확하게 상대 속도를 의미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왜 이런 식으로 비가 내리는 것처럼 보일까? 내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실제 비의 속도와는 다른 속도로 보이게 되는 거죠. 움직이는 관찰자가 관찰하는 상대방의 속도, 이게 관찰자의 상대 속도가 되겠죠. 그럼 이거 똑같이 하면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된다? 첫 번째, 상대 속도는 관찰자의 속도를 뺀다. 어, 내가 봤을 때 비가 나비 어떻게 보이느냐. 그러면은 누구의 속도를 관찰하죠? 어, 비의 속도. 누가 보죠? 내가 또는 버스 탄, 버스에 탄 내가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죠? 비가 십 미터 퍼 세컨로 내리고 나도 십 미터 퍼 세컨로 가고 있죠. 그럼 어떻게 돼? 영, 어, 이건 아니겠죠. 왜 이런 결과가 나옵니까? 아까 뭐랬어요? 상대 속도는 벡터입니다. 벡터. 방향을 고려해주는. 그렇기 때문에 일 차원에서는 더하기 빼기로 이렇게 해결되고 이 차원부터는 이제 간단한 벡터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물론 이제 이게 물리학 원 과정에는 없을 수 있겠지만 이에는 들어갈 수도 있고 똑같이 하면 됩니다. 벡터의 빼기 배웠는지 모르겠어요. 더하기 빼기 되게 간단한데 어, 이건 벡터의 빼기는 뭐와 똑같죠? 이건 아니다, 그지? 예. 벡터의 빼기 벡터라는 것은 음의 벡터를 더하는 것과 같습니다. B의 벡터에서 나의 벡터를 뺀다, 또는 A 벡터에서 B 벡터를 뺀다는 것은 어, 이 벡터와 음의 벡터를 더하는 것과 같죠. 이거 뭐 산수 비슷한데 그럼 무슨 소리냐? 이렇게 B가 아래쪽으로 십 미터 per sec로 내려오고 있어요. 십 미터 per sec로 내려오고 있다. 그럼 요 길이가 십이란 소리죠. 맞죠? 속도는 벡터니까 어, 화살표의 길이가 그 벡터의 크기를 의미하고 화살표의 방향이 벡터의 방향을 의미하겠죠. 그리고 나는 앞으로 십 미터 per sec로 가죠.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되겠죠. 버스를 타고 이 크기와 이 크기는 같겠죠. 이것도 십이고 이거 십이니까 써볼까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내가 본 B의 벡터는 어떻게 된다? 음의 벡터를 더한 것과 같다. 왜냐면 내 벡터를 빼야 되기 때문에. 그 음의 벡터, 나라는 벡터의 음의, 음의 벡터는 뭡니까? 마이너스 나의 벡터. 이렇게 되겠죠. 음의 벡터라는 것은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인 벡터가 됩니다. 크기는 같고. 이 두 개를 더하면 뭐가 돼요? 요게 되겠죠. 네. 그럼 어찌 되겠어요? 결국 이제 얘가 음, 브이비 빼기 브이나가 되겠죠. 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음, 이게 내가 본 B의 상대 속도가 되겠죠. 그러면 크기도 구할 수 있어요. 만약에 정확하게 십, 십으로 가고 이렇게 서로 직각이면 얘는 십 루트 이가 되겠죠. 아주 간단한 피타고라스 정리니까. 그렇죠. 이게 바로 뭐가 되냐? 뭐 일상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뭐 조금 더 확장해서 어, 상대 속도가 됩니다. 우리의 경험과 일치하죠. 내가 버스를 타고 가만히 있을 땐 비가 이렇게 내리다가 내가 움직이면 움직이는 물체의 상대 속도는 어, 다르게 보이는데 자기, 자신의 속도가 빠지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 차가 훨씬 더 빨리 간다. 두 배로 이십으로 간다. 요게 빼기 벡터가 되겠죠. B의 속도에서 아, 나, 나의 속도를 뺀 거죠. 내가 이십으로 가니까. 음. 그러면 차가 빨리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B가 막 이렇게 내리다가 이렇게 되죠. 그리고 B의 궤적도 점점 길어지겠죠. 그래서 훨씬 더 빨리 이쪽으로 내린 것처럼 되는 거죠. 어. 모든 경우 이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거는 뭐 당장 몰라도 돼요. 하지만 이제 상대 속도라는 게 이런 개념이다. 가만히 있는 물체가 보는 속도를 절대 속도로 했을 때 움직이는 그 관찰자는 다르게 속도가 관찰되는데 자신의 속도를 빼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방향을 잘 고려해서 계산하면 되고, 더 만약에 일직선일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만 잘 생각해서 문제 풀면 되고, 만약에 이게 이 차원으로 가면은 이렇게 단순하게 말고 아예 벡터의 더하기 빼기로 생각하면 된다. 이것도 사실은 벡터의 더하기 빼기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직관적으로 푸는 거고, 어, 여기까지가 상대 속도의 개념입니다.